기가코리아라는 회사는 주식회사이고 이와 같은 회사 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왕이다. 생산자, 사업자 모두가 소비자가 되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생산자 여러분, 판로가 없어서 고민하십니까? 사업자 여러분, 돈 벌 거리가 없어서 고민하고 계십니까? 소비자 여러분, 좋은 제품을 착한 가격에 사고 싶으십니까? 생산자, 사업자, 소비자 여러분들의 이런 고민을 기가코리아가 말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임원들과 이런 연혁들은 이러합니다. 개요, 사업 필요성, 설립 취지, 설립 목적, 오성정신. 하나, 나는 꿈을 가진 사람이다. 하나, 나는 이상을 실현하는 사람이다. 하나, 나는 부를 이루는 사람이다. 하나, 나는 불우한 사람을 돕는 사람이다. 하나, 나는 미래를 준비해주는 사람이다. 이 오성정신을 지난 30년간 계속 부르짖어 왔습니다. 연혁. 회사의 전경은 방배동에 소재하고요. 1, 2, 3층을 쓰고 있고, 연구소가 있고요. 강의장이 있고요. 서울 비즈니스센터가 있고요. 광주 본사가 있고요. 대전 지사가 있고요. 대구 지사가 있고, 부산 지사가 있고, 수원 지사가 있습니다. 이것이 기가코리아의 오프라인 조직들입니다. 회사의 연혁은 이와 같습니다. 기가코리아의 조직기구표를 보면 총무부, 사업부, 광고홍보부, 연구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업무분장은 총무부의 업무분장은 이러하고요. 사업부의 업무분장은 이러하고요. 광고홍보부의 사업분장은 이러하고요. 연구소의 업무분장은 이러합니다. 대표이사는 제가 권오석이가 맡고 있고요. 주요 임원들은 이제 구축 중에 있으며 기술진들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가코리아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은 지금은 41개의 특허를 출원하였고 약 10여 개가 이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가코리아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인증들입니다. 벤처기업을 비롯해서 정부 기금을 비롯해서 기술보증기금은 물론이고 ISO 9001부터 또 특허부터 많은 것들을 획득해서 진행하고 있으며 저작권부터 많이 획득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특허들과 특허들과 특허, 그리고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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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저작권들을 확보해서 기가코리아의 장비로 보면 서초 ID센터에다가 저희들의 모든 장비를 보관하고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보를 보면 언론에 나가서 활동을 하면서 뉴스메이커라든지 파워코리아라든지 에코노믹 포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언론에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외 활동을 했으며 TV를 통해서도 나갔고 각 다양한 방법으로 언론 홍보를 했습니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특허를 만들고 기술을 개발해서 저작권을 만들고 실제 상품을 쇼핑몰, 홈페이지, 가맹점을 만들어서 활동했습니다. 그러면서 생태계를 조성했는데 약 6만 개의 교회, 전국기독교 총연합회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1월부터 2월, 3월, 4월, 5월까지 실적을 살펴보면 우리가 만든 기술로 2억 1,316만 5천 원의 실적을 올렸고요. 2월 달에 8,944만 1,000원의 실적을 올렸고요. 3월 달에 2억 368만 8천 원의 실적을 올렸고요. 4월 달에 5,558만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런 금액들은 우리 순수한 기술을 가지고 실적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홈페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가코리아가 만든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기가코리아가 만든 사이트 빌더가 되겠습니다. 빌더 에디팅을 통해서 이와 같이 내가 원하는 상품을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곳에 배치하고 손쉽게 누구나 편리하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에 원하는 방식으로 빌더와 에디팅이 가능함으로 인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쉽게 홈페이지를 구성하고 구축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홈페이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럴 때 기가코리아의 기술은 이와 같이 간단하게 누구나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홈페이지를 쉽게 구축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진과 동영상, 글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표현할 수 있게 만들어줌으로 인해서 누구나 손쉽게 자신이 원하는 홈페이지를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들 수 있게끔 저희들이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에게 이와 같은 홈페이지를 마음 놓고 만들어줘서 사이즈가 맞지 않을 때는 자유자재로 사이즈를 맞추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편집해주고 할 수 있는 기능을 전부 부여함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홈페이지를 전 국민에게 저희들이 배포하려고 합니다. 이제 전 쇼핑몰이 또 전 홈페이지가 이제 마이카 시대에 의해서 전 국민에게 마이 홈피 시대를 기가코리아가 열었습니다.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전국의 모든 회원들에게 저희 기가코리아가 만든 이 홈페이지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연결된 내용을 쉽게 볼 수 있으며 자료관리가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동영상 또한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내가 언제나 집어넣고 꺼내고 또 사이즈를 늘리고 줄이고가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끔 개발이 되었습니다. 사이즈를 늘리고 줄여도 해상도가 깨어지질 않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내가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다 만들었을 때 저장 한 번만 눌러서 저장 완료 화면을 눌러주면 이것으로 제작은 완료됐습니다. 불과 3분 안에 이와 같은 자신의 홈페이지를 자기가 직접 만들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기가코리아의 홈페이지 구축 방법입니다. 다음은 쇼핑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코리아 쇼핑몰은 홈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이몰을 한번 클릭해 주게 되면 공용몰이 나오면서 화면 변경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뜨게 됩니다. 여기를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자유자재로 자기 자신이 꾸미고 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빌더 에디터 기능을 전 국민에게 아무 비용을 받지 않고 무상 공급하는 회사가 기가코리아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화면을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바꿔주고 저렇게 바꿔주고, 이제 지금까지의 방법이 화면 하나를 바꾸려고 하더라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도저히 고칠 수 없었는데, 이제 기가코리아가 만든 이런 화면 변경 기술을 통해서 이제는 손쉽게 누구나 컴퓨터를 모르더라도 쉽게 편성하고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을 갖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키우고 줄인다 하더라도 전혀 해상도가 깨어지지 않습니다. 픽셀 숫자가 변하지 않고 그야말로 해상도가 뛰어납니다. 이렇게 늘리고 줄여도 전혀 사진이 깨어짐이 현상이 없고 아주 양질의 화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기가코리아가 만든 다양한 기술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화면을 자유자재로 내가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기능, 또 줄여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집어넣고 늘리고 줄이고를 자유자재로 구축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 기가코리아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웹상에서 우리가 네이버라고 하는 곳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느 한 사람을 찾는다든지 오픈 API로 만들었습니다. 김태희라는 사람을 누르고 검색을 했을 때 바로 나온 숫자가 28,116명이 1초 안에 바로 불려왔습니다. 눌러보면 계속 김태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예를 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화면을 동시에 10,000개고 10만 개고 바로 불러올 수 있으며, 그걸 통해서 화면을 언제나 늘리고 줄이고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화면 편집이 편리하게 만들어진 것이 기가코리아며, 이제 앞으로 전 국민의 자료관리실을 이와 같은 형태로 꾸밀 수 있는 여건을 기가코리아가 다 만들었습니다. 자유자재로 자신이 원하는 상품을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기능, 이런 것들이 우리 기가코리아가 만들어 놓은 내용들이고요. 이 가운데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손쉽게 언제나 끄집어낼 수 있고, 그것은 사진뿐이 아니며 동영상 또한 이와 같습니다. 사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동영상 또한 화면을 늘리고 줄이고 하더라도 전혀 깨어짐이 없고 화면 화질이 전혀 변화가 없으며, 기가코리아가 만든 새로운 특수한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전 세계를 향해서 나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곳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자신이 살아온 세상을 조그마한 화면 속에 구현해 놓고 사진 또는 동영상을 마음대로 자기 자유자재로 관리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기가코리아의 기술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만들어서 저희들이 지금 쇼핑몰을 전 국민들한테 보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쇼핑몰을 누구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쉽게 만들 수 있고 편리하게 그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으며, 다양한 방법으로, 그리고 화면은 똑같이 저장하면 나가면 바로 그 화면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기가코리아가 만든 홈페이지 기술이 되겠습니다. 쇼핑몰 기술과 마찬가지로 기가코리아가 이렇게 동영상 기술을 만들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가코리아라고 하는 회사를 들여다보면 이제 이번에는 가맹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코리아는 쇼핑몰 홈페이지에 이어서 가맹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휴대폰을 하나를 대리점에 가서 개통을 하게 되면 소비자가 그 핸드폰을 전국 어디에서 쓰더라도 통화 요금이 발생을 합니다. 그 발생된 요금을 통화 수수료를 내 통장으로 받게 되는데, 그런 요금을 받는 것을 가지고 대리점들이 부자가 됐습니다. 기가코리아라고 하는 것은 가맹점에 가서 카드 회원 무료 발급을 해서 전국 어디든 카드 사용을 하면 회원 적립 포인트가 발생을 하고, 가맹점 적립 포인트가 실시간으로 적립되어서 가맹점장에게 수익이 발생하는 이와 같은 형태의 사업이 바로 기가코리아 사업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쇼핑몰 사업을 통해서 또 홈페이지 사업을 통해서 또는 가맹점 사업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실시하는데, 지난 긴 세월 30여 년이란 세월을 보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가코리아를 아껴주시고 기가코리아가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어떤 회사보다도 SNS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쇼핑몰이라든지 가맹점 사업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나 잘 준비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앞으로 멀리 세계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